AI 시대에 쏟아지는 정보에 압도되어 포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어로 된 AI 프롬프트 가이드북이나 중요한 PDF 문서를 읽는 것만으로도 지치기 쉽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번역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표, 이미지, 레이아웃까지 무너짐 없이 완벽한 한국어로 변환해주고 한국어로 입력한 뒤에 스페이스바 세 번 누르면 즉시 영어로 변환됩니다. 유튜브 영상도 실시간 한국어 자막으로 감상 가능하고 웹사이트의 텍스트에 마우스를 올리기만 해도 즉시 번역을 보여줍니다. 이미지 속 텍스트도 클릭 한 번이면 깔끔하게 번역됩니다. AI 시대 강력한 번역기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학습을 위해서 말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번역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 지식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흡수해보세요. 준비되셨다면 이 영상을 팔 분만 집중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피디에프를 읽을 일이 많은데요. 여러분들도 AI 시대에 정말 PDF 읽을 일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영문으로 된 피디에프를 번역하려고 하면 이렇게 파일을 drag and drop을 해서 파일 크기 십 메가 초과하는 파일 유형을 번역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요즘 웬만하면은 피디에프들이 이미지도 많고 해가지고 십 메가 훨씬 넘는 피디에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저는 이런 부분에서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또한 깨짐 현상이라든지 이러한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파일 용량에 대한 이슈, 그리고 깨짐 현상에 대한 이슈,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소개해드릴 번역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결과는 어떻냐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이 번역하기 전 상태이고요. 오른쪽이 번역한 이후입니다. 한글이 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 가독성이 깨지지 않게 들어가 있어서 이제 원문 자체를 거의 한국어로 읽을 수 있는 수준으로 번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무료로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파일 크기는 오백 메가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구글에서 십 메가 지원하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대략 한 오십 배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PDF 파일은 최대 오천 페이지까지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료 사용자는 월 천 페이지로 제한이 되긴 하지만 일단 무료로도 여러분들께서 천 페이지 안에서는 충분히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한데요. 몰입형 번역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이 몰입형 번역 프로그램은요, 이천이십사 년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선정될 만큼 많은 분들이 현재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 중이고요. 평점 사 점 육 점, 그리고 천삼백 개의 리뷰, 이백만 명의 사용자들이 이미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이백만 명이나 사용하지만 아직 여러분들이 모르신다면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접속하셨으면은 위에 메뉴 중에서 문서 번역에 들어갑니다. 문서 번역에 가보시면요, 세 번째 바벨 디오씨라는 문서 번역 서비스가 있습니다. 베타 서비스인데요. 이 서비스가 표나 이미지 형식을 깨뜨리지 않고 제대로 번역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번역하고 싶은 PDF 파일을 이렇게 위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일의 용량은 삼십 메가이고요. 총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올리시면요, 서비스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번역할 수 있는 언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여러분들께서 흔히 아시는 오픈 에이아이, 그리고 제미나이, 그리고 딥시크, 그 이외에도 다른 버전들이 있는데요. 프로 버전에서는 지원을 합니다. 저는 일단 오늘 무료 버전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는 한국어로 선택을 합니다. 페이지 범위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특별히 건들 거 없고 검증하려면 클릭하고 지금 번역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버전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바로 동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접속 링크로 가셔가지고 평상시에 번역하시고 싶었던 피디에프를 바로 넣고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백 메가까지 지원이 되고 천 페이지까지 무료 계정에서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어, 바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왔는데요. 한국어로 오른쪽에 보면 번역이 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아마존에서 판매하기라든지 이 아마존의 시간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한국어 나오고요. 이런 아마존의 시간표 이런 부분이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는 프로 계정에서 오픈에이아이라든지 다른 엘엘엠을 선택해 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번역이 가능합니다. 자, 새로운 트렌드 기술 이런 식으로 가독성 좋게 전혀 깨지지 않고 이 가독성을 그대로 살려서 번역을 해줬고요. 충분히 지금 보시면서 이해하실 수 있는 수준의 번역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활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몰입형 번역에서는 이런 PDF 번역 말고 실생활에 또 활용할 수 있는, 특히 요즘 활용하기가 참 좋은 번역 기능이 있는데요. 스페이스 세 번만 누르면 여러분이 입력하시는 것들이 번역이 됩니다. 그 기능에 대해서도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여운 고양이가 타임스퀘어에서 웃으며 셀카를 촬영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스페이스 세 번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번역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도 가능하고요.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크롬 익스텐션을 설치해 줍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간단하게 몇 가지 세팅을 하게 됩니다. 목표 언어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몇 가지 튜토리얼을 진행하면서 몰입형 번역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핀으로 고정하는 기능도 확인을 하고요. 익스텐션 설치한 이후에는 특별한 설정 없이 한국어로 입력하시고 스페이스 세 번 누르면 변환됩니다. 세 번째 기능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해외 유튜브 채널을 바로 한국어 자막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 볼만한 유튜버가 정말 많은데요. 저의 경우에는 이커머스 관련해서 인사이트 넘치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고 합니다. 이 영상은 한 아마존 셀러가 자신의 브랜드를 매각하고 다시 브랜드를 구입한 그 영상인데요. 어떻게 앞으로 브랜드를 build up 해 나갈지 그것에 대해서 알려주는 정말 재미있는 예, 영상입니다. 얼마 전에 올라왔는데요. 이제 이런 영상을 볼 때 예전 같으면 다운로드 받고 자막을 뭐 뜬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은
Smash, watching it explode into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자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years later.
크롬 익스텐션 몰입형 번역 설치하셨으면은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눌러보시면 아이콘이 하나 보일 건데요. 눌러보시면 설정에 가서 이 자막의 번역 위치라든지 원문 위에, 원문 아래 이런 식으로 번역의 위치를 설정하거나 글꼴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글꼴이나 뭐 크기, 조금 더 크게 보고 싶다라면은 크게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글꼴 색상이라든지 글꼴의 두께 이런 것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이중 언어 자동 자막 열기를 누르면은 항상 모든 영상을 볼 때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다른 영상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몰입형 번역에서 지원한 이중 언어라고 하면서 바로 한국어로 나오고 이 한국어의 수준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바로 유튜브에서 보시고 싶은 해외 영상, 유튜브 인사이트를 바로 한국어로 습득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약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풀 영상을 봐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때마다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웹사이트 번역 기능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웹사이트, 요즘에 영어로 된 웹사이트, 저희가 읽어봐야 될, 확인해봐야 될 그런 웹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픈에이아이의 블로그 페이지만 와도 읽어보면 좋을 내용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기존의 구글 번역을 통해서 페이지 번역을 해도 되지만은 몰입형 번역을 설치하셨다라면은 몰입형 번역 크롬 익스텐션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항상 이 웹사이트를 번역합니다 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마우스 hover, 컨트롤 단락 번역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항상 이 웹사이트를 번역합니다를 켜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오는데요. 구글 번역의 경우에는 한국어로 번역을 할 경우에 원문만 번역이 돼가지고 이 원문과 이렇게 번역본이 같이 남지 않게 됩니다. 몰입형 번역을 통해서는 이런 식으로 원문도 남아있고 번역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기에 쉽습니다. 두 번째는 마우스 hover 컨트롤 단락 번역 기능입니다. 여기에서 컨트롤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옵션들이 있는데요. 컨트롤로 일단 하고 이 기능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기능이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전체 번역이 아니라 이렇게 부분 번역만 알고 싶을 때에는 마우스로 올리시고요. 컨트롤만 눌러주시면은 번역이 가능합니다. 마우스 올리고 그럼 이렇게 번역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읽으시다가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여기 마우스 올리시고 컨트롤 누르시면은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상당히 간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단축키로만 그냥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을 누르게 되면은 번역이 사라지고요. 자, 이번에는 텍스트 선택 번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선택 번역은요, 이 읽으시다가 이 부분, 이 부분만 알고 싶다. 이제 단락이 아니고요. 딱 내가 선택한 부분만 알고 싶을 때 선택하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이 unlike other models라는 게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시거나 원문을 읽으실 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미지에 있는 언어도 번역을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빠르게 그 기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번역은 간단합니다. 이미지를 누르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미지 번역 누르시면은 이 영어로 되어 있는 이미지 안에 있는 텍스트가 한국어로 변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몇 가지 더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이미지 번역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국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 번역 기능은 너무나 간편하게 이미지 속 텍스트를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몰입형 번역은 기존의 번역과 가장 다른 점은 다양한 서비스 번역을 지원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우리들이 흔히 알 수 있는 딥시크라든지 오픈에이아이라든지 제미나이, 클로드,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번역 서비스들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서비스에 맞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물론 프로라고 적혀 있는 것들은 프로 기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몰입형 번역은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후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큐를 통해서 환불 정책이라든지 확장 프로그램 설치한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든지, 그리고 프로 멤버십에서의 번역 서비스에 대한 질문, 다양한 질문들이 친절하게 이곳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부분들은 이곳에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인기 항목 크롬 익스텐션에서 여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은 번역 서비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하시는 방법은 눌러서 간단하게 설치를 하시면 되니까요. 설치가 잘 안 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미 사용 중이신 분들도 댓글로 어, 의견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일단 무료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그 이후에 필요하시다면 유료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설치해 보시고 이 기능들을 활용해 보실 거를 추천드립니다. 몰입형 번역은 현재 할인 기간입니다. 어, 무료 플랜도 있고 그 다음에 연간으로 프로 플랜을 결제할 수도 있고요. 월간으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연간으로 결제할 경우에는 많이 할인이 됐죠. 사 불 구십 센트로 비용이 비싸지 않은 가격이고요. 프로 플랜과 프리 플랜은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 플랜에서는 딥시크라든지 오픈에이아이, 제미나이, 뭐 클로드, DeepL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퀄리티 높은 번역을 지원을 하고요. 프로 전용 고급 기능도 있는데요. PDF 프로라든지 만화 번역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자막 내보내기, 클라우드 동기화 설정, 신속한 고객 지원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프리 플랜에서는 유튜브 이중 언어 자막, 그 다음에 이중 언어 전자책, 오프라인 이미지 번역, 어, PDF 번역, 웹페이지 번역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요. 프리 플랜을 사용하시다 연간 결제를 사용하셔도 되고 또 현재 지금 할인 중이고요. 칠 일 정도 남았으니까 서두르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결제하셔도 비용이 아깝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몰입형 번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언어의 장벽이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이라든지 그리고 실제 저희가 말하는 거라든지 리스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에이아이 도움으로 많이 해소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몰입형 번역을 통해서 웹 문서라든지 유튜브의 내용들은 문제없이 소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